이게 이번 인가? 떨어져 보시게. 떨어져 보시게. 떨어져 보시게.
아, 이게 안 맞아? 나이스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아군이 킬 점수를
아, 바다 냄새. 마음이 좀 끌리네.
아. 오케이. 씨발, 스트라이더 켰는데, 이거를. 야, 잡자. 이거는 두 명이네.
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 환영해 주시죠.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동굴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끝난
하하하하.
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
밥컷. 어, 사실이야. 형은 셀라만 물어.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동굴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 자, 지금부터 보상을 불과합니다.
어, 사실이야. 형은 셀라만 물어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
족밥 컷.
와, 굉장한 실력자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이씨, 야, 뭐야? 야, 이거 하나 레이더 하나 나왔는데 왜 이렇게 세냐?
끌리네.
자, 이런 건 어떻게 뚫어야 되냐? 살짝 옆으로 돌아주고. 자, 오, 스트라이더! 끝! 도망가.
거야.
아이, 씨발. 아이. 너 있으면 뒤진다. 어, 좆됐다. 진짜 좆됐다. 아니, 반야 궁을 씨발.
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와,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이대로만 갑시다.
라이더.
동작 그만.
간척하다가 안 가고.
얘들아, 자리 뜨자.
잡지?
참, 나
잡아야 돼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그렇지. 오케이, 두 팀.
를 조심해야 하는데.
얘네 씨발 어떻게 이기냐? 진 것 같은데? 야, 아니, 하이눈에 노스페라투에, 아니, 어떻게 이겨, 이걸. 일단. 기다려봐.
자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 조심해야겠죠?
아유, 씨발.
좀 더 안 되려나.
어, 달다. 73점? 만족. 어이쿠. 아니, 리거가 여기 왜 있냐? 캬, 그의 헤이즈가 나왔다. 게임 이겼네, 벌써. 예, 버스 태워서. 아! <laughs> 안 돼. 내 8톤 트럭이. 아이, 씨발, 뺏겼어. 내 선설 어디 갔어? 야, 내 선설은 어디 가고, 여기 현매 두 마리가. 아, 모르겠다. 야, 마, 그냥 시원하네.
안 맞았네, 이 새끼들 내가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.
<laughs> 이게 근데 일단 CC 한번 걸리면 걔는 죽어야 돼. 너 CC! 그럼 넌 죽어야 돼. 낚시할까? 먹을까?
금지구역.
1분까지고. 기다릴게요. 누군가 오겠지?
활로 나.
저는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세월을 낚는 겁니다. 이 새끼들 무서워서 안 오는 거 봐. <laughs>
뭐 거래하는 애들.
너가 어떻게 버틸 건데, 이 쌍년아. 야야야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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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라, 배그, 가라, 배그. 아! 아! 씨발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 자, 볼 수 없는 곳이 늘어나는 거 조심해야 해요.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.
와, 존나 세다.
어?
어?